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최근 삼 개년 유월 모의고사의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을 어떤 순서로 알려드릴 예정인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일, 고이, 고삼 순서로 유월 모의고사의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알려드릴 예정인데 단순히 숫자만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용 면에서도 알아야 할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일 파트는 특이사항이 없으므로 모든 학년에서 공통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등급별, 점수별 라인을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고이 파트는 탐구 과목이 공통 과목에서 선택 과목으로 바뀌기 때문에 원점수와 표준점수, 백분위 등 유불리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삼의 경우 고이와 맥락은 비슷하지만 과학탐구 이 과목 선택이 가능하고 국어, 수학에서도 언매, 미적 등 선택의 폭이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원점수와 표준점수, 백분위에 관한 내용을 심화 버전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근본적으로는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 맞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저희가 올려드리는 등급컷과 비교해보는 것이 일 순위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정시까지 가게 되면 반드시 전략을 세우는 법을 알아야 하고 전략을 잘 세우는 것이 짧은 시간 안에 최대의 효율을 내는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적인 부분들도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최근 삼 개년 유월 모의고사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정리해드림과 동시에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까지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일 모의고사입니다. 말씀드렸듯 여기서 라인을 잡아드릴 거니까 고이, 고삼 학생들도 이 부분을 스킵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상위 몇 퍼센트가 어떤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모의고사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 일 등급, 즉 평균 백분위 구십육 이상은 서울대와 약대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올 이 등급 평균 백분위 팔십구 이상을 받는다면 건동홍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 삼 등급 평균 백분위 칠십칠 이상을 받는다면 인서울대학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고 백분위 칠십 이상은 수도권 대학이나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중 일부 상위권 분교 이원화 캠퍼스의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 지난 삼월 모의고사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고일, 고이 학생들의 경우 지난번에 말씀드린 내용과 완전히 동일하게 고삼 때는 재수생, N수생 등과 같이 경쟁해야 하므로 정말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지금 등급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지금 목표 대학에 점수가 남는다고 해도 안심하지 말고 더욱 열심히 공부하는 동기부여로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고삼 학생들의 경우 이제는 재수생들이 진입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능과 비슷한 등급컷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올라갈 요소가 남아있는 것이 유월 이후에 현역 학생들의 실력이 느는 경우도 많고 반수생들도 추가로 진입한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최상위권 대학 정시 합격자들은 이미 수능에 대한 내공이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하면 더 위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메디컬 광풍 시대에서는 실력파 반수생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같은 수준으로 수능이 출제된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등급컷이 올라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고이 모의고사입니다. 말씀드렸듯 고이 파트에서는 선택 과목에 대한 코멘트를 드릴 예정입니다. 고일 때까지는 탐구 영역에서 공통 과목으로 시험에 응시하지만 고이부터는 직접 과목을 선택한 다음에 시험에 응시하게 됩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과목 선택으로 인한 유불리가 존재할까? 라는 의문을 갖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유불리가 나타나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세우셔야 하는 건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물리 영역의 경우 일 등급 컷이 사십오 점, 이 등급 컷이 삼십육 점으로 다소 어렵게 출제되었기 때문에 만점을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표준 점수가 칠십팔 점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반대로 화학 영역의 경우 일 등급 컷이 사십육 점, 이 등급 컷이 사십사 점으로 다소 쉽게 출제되었기 때문에 만점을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표준 점수가 칠십 점으로 다소 낮은 편입니다. 즉, 내가 모든 과목에서 만점을 받을 정도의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다면 당연히 상한선이 높은 과목을 선택할수록 유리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조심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로만 시선을 옮겨봐도 물리 영역과 화학 영역의 상황이 완벽하게 뒤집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특정 과목을 선택했을 때 무조건 유불리가 나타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사회탐구 영역에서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세계 지리와 사회문화 과목을 보시면 작년과 재작년 받을 수 있는 상한선 점수가 역전되는 비슷한 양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유리한 과목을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만점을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점수의 상한선이 다르다는 것인데, 어차피 내가 만점, 상한선 점수에 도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큰 유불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나의 흥미나 적성이 확실한 상황이라면 너무 전략적으로만 생각할 필요가 없고 순수하게 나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하여 과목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공부해 보면서 무엇이 가장 나은 선택일지 꾸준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삼 모의고사입니다. 말씀드렸듯 여기서는 표준점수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모의고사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표준점수의 유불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준비할 수 없는 유불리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유불리입니다. 첫 번째 요소의 경우에는 고이 유월 모의고사 탐구 영역을 설명할 때 말씀드린 내용과 마찬가지로 탐구 과목은 어떤 과목이 어렵게 출제될지, 어떤 과목이 쉽게 출제될지, 아니면 모든 과목의 난이도가 비슷할지 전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상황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언어와 매체, 미적분과 기하, 과학탐구 이 과목이 그렇습니다. 언어와 매체가 화법과 작문보다 반드시 어렵고 미적분, 기하가 확률과 통계보다 반드시 어렵게 출제됩니다. 또한 이 과목에서 받을 수 있는 표준점수 상한선이 일 과목에서 받을 수 있는 표준점수의 상한선보다 훨씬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년 기준 상한선이 팔십육 점, 구십삼 점, 구십 점, 구십팔 점인데 다른 원과목이나 사회탐구 영역과 비교했을 때 비정상적으로 높은 표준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유리한 요소가 존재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섣부르게 투 과목을 선택하는 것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유의사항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울대가 투 과목 필수를 작년에 폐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최상위권 학생들이 굳이 투 과목을 선택하지 않자 작년 투 과목 응시자들의 성적 수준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표준점수에서 이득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올해도 이러한 트렌드가 이어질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작년에 모두가 똑같은 현상을 관측했고 입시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고 올해 전략을 세울 때 이 내용을 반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 최대의 모 재수학원에서도 최상위권 학생들이 원과목에서 투과목으로 대거 이동하는 현상이 관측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작년보다 등급컷이 올라가고 표준점수 상한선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역 학생들은 투과목을 내신으로는 응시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월 모의고사까지는 현역들의 실력이 다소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학생들의 실력과 등급컷이 급속도로 오르는 경우가 투과목에서는 유난히 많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구과학 투과목의 등급컷을 보면 일 등급 컷이 이십구 점, 이 등급 컷이 이십일 점, 삼 등급 컷이 십육 점인데 분명히 정상적인 등급 컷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절대로 이 정도의 극단적인 현상이 수능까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투 과목이 나의 적성에 맞거나 선택할 만한 다른 이유가 있다면 선택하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리지만, 그렇지 않다면 조심할 부분이 있는 상황에서 오직 표준점수 유불리 때문에 선택하는 것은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는 언어와 매체, 미적분, 기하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표준점수가 유리할 확률이 높은 것은 맞지만 공부량이라든지 여러가지 다른 요소도 같이 고려해 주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최근 삼 개년 유월 모의고사 등급컷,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를 정리해드림과 동시에 앞으로의 수능을 준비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들을 모두 전달해드렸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모두 전달해드렸으니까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자세 등에 대해서 조언해드리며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일, 고이 학생들의 경우 모의고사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합니다. 아직 시간도 많이 남았고 수능과 트렌드가 비슷한 시험도 아닙니다. 본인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계기로 삼아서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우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고삼 학생들에게도 해당하는 얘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고삼 학생들은 이제 결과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유월 모의고사는 평가원이 수능과 최대한 비슷하게 출제하는 시험이고 재수생들과 처음으로 함께 경쟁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의미가 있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여 성적을 올리는 계기로 삼는 것도 분명 중요한 게 맞지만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을 제대로 알아야 수시 전략도 제대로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능을 믿고 상향 위주로 갈지 아니면 반드시 붙을 수 있는 대학들로 수시 원서를 구성해야 할지 방향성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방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올바른 방향성을 잘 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유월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